힘 빼고 둘, 스윙. 그렇지. 그러니까 없던 앞머리가 생겼어 지금.
예전으로 돌아가, 처음으로 돌아갔을지도 몰라요.
천천히 가볼게요. 힘 빼고 힘 빼고 가볍게 치세요. 가볍게. 시, 시. 다시 한 번 더. 시, 다시 한 번 더. 시, 다시 준비해주고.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시, 이어서. 시. 손목 안 아파요?
아, 안 아파요.
어, 진짜로? 어, 다행이다. 다시 한 번 더. 시, 한 번 더. 시, 오케이. 자세를 이렇게 낮췄다가 들어가는 걸 좀 더 써줬으면 좋겠어요.
아,
어, 이거는 약간 U자 모양으로 가셔야 돼요. U자 모양. 아니, 아니, 약간 두 발이 같이 앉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다 잡아놓고 털썩 이렇게 앉아버리면 안 돼. 어, 백핸드 같은 경우에는 오앤오잖아, 그쵸?
그럼, 네.
어, 오른발, 왼발, 오른발이잖아. 그러면 오른발 첫 번째 스텝 빼고 나머지 뒤에 두 스텝을 오른발 딛고 나서는 왼발 디딜 때 앉아줘, 이렇게.
아,
그 다음에 오른발도 안으로 들어가면서 앉아줘. 그 다음에 스윙하면서 up. 어, 그래서 이런 모양, 이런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약간 U자 모양으로 가야 돼요. 그치, 그치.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그치, 다시. 오케이, 다시. 그치. 그래서 스윙 나오는 타이밍을 얘로 잡는 거예요. 내가 공을 임팩트할 타이밍을 무릎을 앉는 이 움직임으로 제어해 보세요.
아,
어, 어차피 그러니까 내가 일어나면서 스윙을 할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앉으면서 요걸로 타이밍을 잡으려고 해보시면 좀 더 편하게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앉았다가 스윙! 다시 한 번 더. 끝까지 보고 스윙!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쭉. 그렇지. 다시. 그 다음에 라켓이 넘기는 게 너무 많이 가요.
네. 네.
팔꿈치가 이렇게 이쪽으로 당겨지면 안 돼요.
네, 언제 왔지?
그러니까 지금 보면 너무 젖혀서 그래요.
그런가 봐요.
어, 너무 거의 그립이 거의 뜰 정도로 지금. 그렇지, 약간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이대라고 되어 있어. 그렇지. 백핸드를 임팩트, 백핸드 임팩트 면을 좀 더 정면을 보게 맞춰주는 게 좀 중요해요. 지금 약간 헤드 끝이 먼저 나와요. 그래서 일단 정면으로 보내놓고 그 다음에 나가주는 게 좋아요. 시. 그렇지. 다시.
그렇지. 오케이. 스윙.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Good. 뒤로 좀 더 가볼까, 저희? 하나, 둘, 시, 시. 라켓면 정면 보게, 시. 다시 돌아와주고, 라켓면 정면 보게, 스윙. 다시 한 번 더. 공까지 보고 정면 보게, 스윙. 아이, 다시. 닫아놓고 정면 보게 쭉. 시. 또 한 번. 하나, 둘, 시. Good. 요런 감이 나와야 돼. 요런 감이. 잡아놓고, 다시. 한 번 더. 몸부터 돌려놓고, 스윙. 그렇지. 이렇게 몸부터 돌려놔야 돼. 지금처럼. 출발할 때 몸부터 틀어놓고, 스윙. 그렇지. 다시. 또 한 번. 몸부터 돌려놓고, 스윙. 시. 하나, 둘, 스윙. 오케이. 어, 지금 이제 면은 정면 보는데, 맞을 때 면이 조금 열려요. 이렇게. 그래서 공이 조금 뜨죠. 자, 왼손 떼보세요. 그립, 그립에서 왼손 떼봐. 그래서 왼손 이렇게 엄지척. 어, 그래서 임팩트 나와서 끝까지 엄지척. 여기서 이제 우. 어, 이렇게 돌아야 돼요. 우. 그렇지. 그래야, 그래야 헤드 끝이 채지면서 공이 이런 식으로 회전이 걸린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공이 회전을 넣어줘야 되지. 공이 회전이 안 걸리고 그냥 붕 떠버린단 말이야. 어. 공을 안 띄우려면 내가 어느 정도 회전을 넣어줘야 돼. 그걸 왼손으로 우 하는 느낌을 가지면 돼요. 하나, 둘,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스윙, 시. 한 번 더. One, two, 시. 그 다음에 이거를 맞추기 전부터 만들려고 그러면 안 되지. 방금 우 한 느낌을 임팩트 전부터 우 해버리니까 면이 엎어지잖아. 맞추고 난 이후에 채줘야 돼. 오케이? 너무 일찍 지금 엎어버려요. 맞추고 난 이후에 쭉. 오케이, 다 돌아오고. 맞추고 난 이후에 스윙. 그렇지. 아, 아깝다. 이런 느낌으로. 하나, 둘, 시. 좀 더 여기 라켓 끝에 보고 친다는 느낌으로. 네, 좀 더 멀리 보고 쳐도 돼요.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스윙. 오케이. 시. 하나, 둘, 스윙. 그렇지. 어, 요 느낌이야. 그렇지. 둘, 그렇지. 어, 요런 느낌으로. Good. 둘, 시. 한 번 더. 거리 두고, 거리 두고. 스윙. 그렇지. 오케이. 어, 좀 더 멀리 둬도 돼. 둘, 시. 시. 하나, 둘, 스윙. 그렇죠. 어, 어, 조금씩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죠. 약간 공 맞춰서 잘 맞추면 뭔가 이게 픽 하는 느낌 아닌데 두껍게 맞으면서 그 공이 긁히는 느낌이 좀 나실 거예요. 그 느낌을 만들어줘야 돼요.
아, 힘들어.
어, 손 한번 돌리고.